여러분, 오늘은 지성피부 관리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 과연 이 지성피부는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성피부 관리 방법에 대해서 얼마나 아시나요? 첫 번째로 지성피부는 기초 화장품을 어떻게 사용을 해야지 좋을까요? 일단 어떤 피부 타입이든 유수분 밸런스가 진짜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성피부는 어떻게 유수분 밸런스를 맞추나요? 지성피부는 피지, 즉 유분이 원래 많은 상태이므로 굳이 유분이 있는 화장품을 바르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만약에 이 유분이 많이 들어있는 화장품을 사용을 하시게 된다면 자극이 올 것입니다. 그래서 지성피부는 오일 프리 또는 산뜻한 수분 라인으로만 이렇게 화장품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화장품으로 수분은 맞춰주고 우리 피부에서 나오는 유분으로 유분을 맞춰주면 알아서 유수분 밸런스가 맞춰지겠죠? 아참, 그리고 선크림은 유기자차보다 무기자차를 더 추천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그럼 지성피부는 클렌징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지성피부는 잠을 자면서 피지와 각종 노폐물들이 뒤엉키게 되는데, 이때 물로만 세안을 하시면은 잘 씻겨지지가 않아서 오히려 악효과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성피부는 잠을 자고 일어났을 때, 즉 아침에 세안을 하실 때는 물로만 세안하시는 것보다도 클렌징 폼으로 간단하게 씻어내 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저녁에 외출을 갔다 왔을 때는 어떻게 클렌징을 하는 게 좋을까요? 일단 메이크업을 하신 분들은 클렌징 젤이나 클렌징 워터 같은 산뜻한 제품의 클렌징으로 세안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폼 클렌징으로 한 번 더 세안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메이크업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꼼꼼하게만 세안을 해주시면 되겠고, 혹시라도 선크림을 바르신 분들은 폼 클렌징으로 두 번만 세안을 해주시면 충분히 클렌징이 됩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주의할 점, 바로 약산성 폼 클렌징을 사용을 하셔야 된다는 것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녹차 티백을 우려낸 물로 세안을 해주시면은 진짜 지성 피부한테 딱입니다. 자, 여러분들, 다음으로는 딥클렌징입니다. 여러분들 지성 피부 같은 경우에는 피지 분비량이 많습니다. 근데 여기서 각질이 주기적으로 자연스럽게 탈락이 되면 좋지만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모공을 막아서 여드름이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직접 인위적으로 각질을 제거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성 피부는 언제 언제 각질을 제거하면 좋을까요? 지성 피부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1회에서 2회 정도가 딱 적당합니다. 그리고 지성 피부 타입한테 이렇게 각질 제거제를 추천드리자면은 첫 번째로 스크럽 타입, 그 다음에 효소 타입이 있습니다. 근데 이 두 개는 엄청나게 차이를 갖고 있습니다. 일단 스크럽 타입 같은 경우에는 자극도가 심합니다. 그만큼 효과도 좋습니다. 효소 타입 같은 경우는 자극이 작아요. 적어요. 그만큼 효과도 미미합니다. 이러한 차이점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피부에 맞춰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의할 점이 각질 제거를 하신 후에는 진정팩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지성피부가 하면 좋은 관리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반신욕입니다. 반신욕을 하게 되면은 저희는 일단은 신진대사가 좋아지고 혈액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근데 이것만 좋은 게 아니라 모공에 있는 피지까지 밖으로 배출이 된다고 합니다. 근데 만약에 반신욕이 안 된다 하시면은 족욕이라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밀가루나 인스턴트 같은 음식들은 줄여주시고 비타민 A하고 비타민 B가 풍부한 야채나 과일을 자주 먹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기름종이를 사용하시는 게 진짜 좋습니다. 근데 기름종이를 사용하실 때는 필름 타입이나 아니면은 파우더 타입 말고 종이 타입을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지성 피부 관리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진짜 지성 피부 관리하기 어렵죠. 그래도 꾸준히 노력하면서 관리를 한다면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성 피부한테 추천드리는 화장품 같은 경우는 제가 추후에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